안녕하세요. 오늘은 네온사인을 만들어 볼 텐데요. 먼저 만들기 전 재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EL 와이어 선이 두 개씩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건전지용 인버터, 그 다음에 두 가지 색을 만들 거기 때문에 1:2 케이블 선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전기 테이프, 케이블 타이와 투명 안전 캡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철망과 도안이 필요합니다. 가정에서 준비할 거는 가위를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네온사인 만들기 전 유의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우선 요 건전지 인버터를 1:2 케이블 한쪽 면에 연결해 주세요. 여기 보시면 구멍이 있기 때문에 구멍을 보시고 돌려가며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EL 와이어도 2:1 케이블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똑같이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연결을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전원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EL 와이어에 불이 들어옵니다. 작업하기 전에 EL 와이어에는 이렇게 철사가 들어있는데요. 요 철사에 지금 화면상으로는 잘 보이지 않는데 철사를 보면 철사가 들어있는 쪽에는 불이 밝기가 약하고 철사가 안 보이는 쪽에는 밝기가 환합니다. 그래서 작업할 때는 꼭 불을 어느 정도 소등을 시켜놓고 EL 와이어 선에 불빛이 보이면 그때 와이어 선에 불빛이 많이 보이는 쪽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선인장 네온사인을 만들어 볼 텐데요. 먼저 요 철망 밑에 도안을 먼저 깔아 놓고요. 그 다음에 철망을 위에 올려줍니다. 불을 끄면 철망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철망의 색상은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 도안과 철망을 고정을 시켜주기 위해서 딱히 고정이 없어도 되지만 고정을 해주기 위해서 그림이 부딪히지 않는 곳에 이렇게 테이프로, 집에 아무 테이프도 괜찮아요. 유리 테이프도 괜찮고요. 종이 테이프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움직이지 않도록 살짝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는데, 여기 그림 그려져 있는 요 라인에는 웬만하면 걸리지 않도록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작업을 해주실 때는 불을 켜고 작업을 하시는 게 불이 오는지 안 오는지 아까 말씀드렸던 와이어에 이렇게 앞뒤 부분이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켜놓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고요. 자, 그리고 거꾸로 작업을 합니다. 나중에 남은 와이어는 잘라버릴 텐데 이 연결 부분 가까운 곳에 잘라버리면 건전지 인버터랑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불이 전체적으로 안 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뒤쪽에서부터 작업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 검정색 부분은 구부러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자, 그림의 끝에서부터 그림을 도안을 따라서 와이어를 구부려 주시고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굴곡이 있는 곳은 살짝 들어서 이렇게 찝어 주시면 와이어가 철사가 안에 들었기 때문에 그대로 모양이 유지가 돼요. 모양이 이렇게 들어도 이렇게 화분 모양이 유지가 되는데요. 여기 안에 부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부착을 하실 때는 그냥 투명한 테이프로 하셔도 되지만 챙겨드린 케이블 타이로 철사와 철사를 연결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케이블 타이를 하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구멍이 있어요. 그럼 이렇게 좁빗한 부분을 구멍에 넣고 그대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당겨서 붙으면 여기 끝을 가위로 싹둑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고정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요 화분은 작업을 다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남은 아이는 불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잘라도 되지만 불을 끄고 여기 끝부분을 잘라주시면 됩니다. 가위로 싹둑 자르면 이렇게 잘 잘리거든요. 그리고 자르고 난 뒤에 여기 맨 앞에 보면 캡이 있어요. 요 캡은 이렇게 손톱으로 밀면 이렇게 빠져요. 그러면 요 캡을 자른 끝쪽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위험하진 않지만 요 캡이 요 바깥에 자르다가 나온 철사나 이런 것들 보호해주기 때문에 보호캡을 꼭 이렇게 끼워주시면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혹시나 하여 제가 캡이 잘 안 빠지거나 하면 여분의 캡을 같이 넣어놨기 때문에 이 캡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캡 자체가 조금 길어서 하실 때 한 3분의 1 정도는 잘라주신 다음 연결을 해주시면 조금 쉽게 작업을 하실 수 있으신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선인장을 작업을 해줄 텐데요. 선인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머지 케이블에다가 연결을 해주신 다음 불을 켜주세요. 그리고 나서 선인장도 마찬가지로 뒤쪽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뒤쪽에서 시작하는데 이 선인장은 중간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뒤쪽으로 보내주신 다음 뒤쪽에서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뒤쪽에서 시작하셨지만 앞쪽으로 보내줘야 되겠죠. 그래서 바느질 하듯이 뒤쪽으로 연결해서 이 부분을 꺼내신 다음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초록선이 잘 불이 켜진 상태에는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불을 끄고 작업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꺾여 있는 부분은 여기 부분을 잡고 조금 손으로 이렇게 눌러준 다음 옆으로 넘어가시면 조금 더 예쁘게 이런 굴곡들이 남아있어요. 그러면 작업하시다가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 게 조금 힘드시면 케이블 타이는 작업하실 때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테이프로 살짝 고정을 해놔도 돼요. 유리 테이프로 살짝 살짝 고정을 해가면서 작업을 해주시면 이 부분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작업하실 때 조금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선인장이 나는 여기 한 팔 선인장만 하고 싶다고 하면 한 팔 선인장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도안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좀 크기도 조절해 가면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림이 남는 건 아니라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수월하게 작업이 가능하세요. 조금 굴곡이 있는 곳은 각을 지게 만든 다음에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선인장도 이렇게 끝이 났으면 똑같이 여기 버튼을 끄시고 가위로 자른 다음 이 캡을 이렇게 손톱으로 밀면 잘 빠지는데 간혹 빠지지 않는 게 있습니다. 그럴 때는 여분으로 드린 캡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케이블 타이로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남은 거는 케이블 타이로 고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모양은 이렇게 잡아가면서 케이블 타이로 고정을 해주실 건데 다 하고 난 뒤에 이 부분을 이제 전기 테이프로 조금 붙여주실 거예요. 왜냐하면 빛을 받으면 이 부분이 예쁘게 보이지만 빛을 받지 않은 낮 시간에는 조금 지저분하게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선들을 전기 테이프로 조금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혹여나 내가 하다가 여기 부분은 안 보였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전기 테이프로 감아주시면 그 부분에는 불빛이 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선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전선을 마무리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가 철망이기 때문에 자, 철망에 요 그 작품에 건드리지 않는 선에서 거꾸로 작업을 해요. 선이 밑으로 나오게끔 거는 거를 여기 철망의 끝쪽에다가 뒤에 거는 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쪽으로 이렇게 걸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걸어 주신 다음에 이제 요 선들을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정리를 하실 때 이렇게 많이 구부러뜨리지 마시고 조금 이렇게 가지런히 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테이프로 예쁘게 감아주시면 됩니다. 식으로 모아서 선을 모아서 정리를 한 다음 이렇게 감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감고 나서 자른 다음 뒤쪽으로 살짝 보내서 뒤쪽에서 이 부분들을 조금 더 감아준 다음에 테이프를 조금 길게 한 다음 이런 철망에다가 같이 붙이거나 아니면은 인버터에 붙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이지 않도록 조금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아마 조금 꼼꼼하신 분들은 저보다 더 잘 해주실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케이블로 마감을 조금 해놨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보이죠? 자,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예쁘게 작품이 완성이 됩니다.